말씀 보겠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우리는 지금 바벨탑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축복으로 이것을 이겨낼 수 있어야겠습니다. 어, 눈에 대단한 것을 만들어 놓고 사람들을 현혹하고 사람들을 이끌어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똑같은 눈에 보이는 것 가지고 성공 가지고 따라가다 보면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 있습니다. 이것 가지고 눈에 보이는 것 가지고 그것이 다라고 말하는 바벨탑 시대를 이기는 겁니다. 하나님은 충분히 그거 이길 수 있도록 우리에게 축복하셨습니다. 지금도 바벨탑 운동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미 백 년 전에 이 바벨탑 운동, 제일 바벨탑 운동은 실패를 했으니 우리가 제이 바벨탑 운동을 시작하겠다. 그래서 앞으로 백 년 이내에 후대들의 마음을 장악하겠다. 그렇게 공공연하게 선언을 했습니다. 다 이게 귀신 들린 자들이고, 그리고 어, 그 악령 숭배하는 자들 공공연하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일 적은 기독교라고 또 이렇게 찍어놓고 계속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후대의 마음을 장악한 게 뭐냐면 문화입니다. 영화, 음악, 그리고 각종 학문 이런 것들을 말해서 구조적으로 태생적으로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도록 자꾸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학문을 잘 배워버리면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쪽으로 이렇게 발달시키지 않고 하나님을 못 믿는 쪽으로 그게 마음속에 자리 잡아서 혹시나 교회 가더라도 하나님의 말씀 들리지 않도록 자꾸 목사님과 싸우고 성경과 싸우고 교회 사람들하고 싸우다가 결국은 교회 떠나도록 그렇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실제로 접신 운동을 계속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좋은 종교로 이렇게 포장을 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사람들을 접신시키는 운동입니다. 결국은 다른 종교가 다 똑같습니다.
결국은 뭔가 들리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뭔가 사람들을 치유한다고 그 사람들을 해방시킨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렇게 도구가 되는 게 명상운동입니다. 뭐 자기들의 율, 음, 뭐 이렇게 교리 이거는 사람들한테 가져가 주면 고리타분하니까 결국은 이 사람들을 스트레스나 이런 것들을 해방시켜 주는 차원에서 건강 차원에서 이렇게 접근을 해가지고 사람들한테 이렇게 음, 접신 운동하는 걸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혹시 곳곳에 돌아다니다 보면 그 마음 명상, 마음 알아가기 뭐 이런 것들 이렇게 포스트 전단지 붙여놓고 사람들을 자꾸만 이렇게 명상 운동하도록 하는 단체 있습니다. 단월드 같은 데가 그러죠. 그런데 실제로 거기에 들어가서 치유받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그런 것들만 전면에 내세우잖아요. 근데 그거 피해되는 것들만 또 이렇게 말을 했던 사람들 이렇게 모아서 인터넷에서 방송을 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갔는데 이렇게 실제로 빙의가 돼가지고 너무나 힘들다. 그거는 이렇게 왜 우리한테 치료해 주지 않느냐. 그거 쫓아내 줘야 되느냐. 그렇게 말을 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명상 운동 자체가 굉장히 사람을 집중력 있게 만들고 마음을 치유해주고 굉장히 사람의 마음의 스트레스를 덜어주고 그렇습니다. 우리의 뇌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도 깊은 호흡을 하면서 명상을 하면 뇌 자체에서 스트레스가 없는 것처럼 인식을 한답니다. 그래서 그 유럽에서는 사람들이 자꾸만 뭔가 이렇게 막 눌리고 힘들고 막 이런 증상이 많으니까 그 지하철 타고 출근하면서도 하는 명상, 걸어가면서도 하는 보행 명상 이런 것들, 그리고 집에 와서 본격적으로 하는 명상 이런 것들로 계속 파고 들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사람이라는 것 자체가 어떤 걸 하더라도 깊은 단계로 들어가면 눈에 보이는 단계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단계로 넘어서는 단계가 있습니다. 그때 신을 접하는 겁니다. 근데 그 신이 성령이냐 악령이냐가 갈립니다. 근데 복음 없으면 뭘 받겠습니까? 명확한 거 아닙니까? 바벨탑 운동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사람들을 귀신 들리게 만들어가지고 계속 끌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더 심각하게 하는 운동이 뭐냐면 창조 질서를 계속 파괴해 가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굉장한 전력과 그리고 자기 나름대로 기독교를 없애야 되겠다는 그런 뭔가 자기들만의 사명을 가지고 지금 복음을 공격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내세우는 게 뭐냐면 동성애 허용해라. 동성애 허용해라. 그리고 그 사람들의 인권 중요하지 않냐. 그 인권을 무시하는 사람들 앞으로 집어넣겠다. 이겁니다. 이 사람들이 숫자가 점점 많아지고 있을 뿐더러 그리고 이 사람들이 정치 세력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럽이나 이런 데는 아예 그냥 보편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뭐 그냥 이렇게 다 이렇게 인정해 주는 그런 사회가 돼버렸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우리나라도 파고 들어가고 있다는 것. 실제로 그 아이들이 자라면서 동성에 대해서 이렇게 무슨 감정 느낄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만 해야 된다고 또 가르쳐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꾸만, 그러니까 그것 자체가 나쁘다고 말하는 건 어차피 보면 그 사람들이 이해 못하는 걸 수도 있겠습니다. 그것까지는 제가 이해를 하겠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창조 질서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그 제 제자 중에 한 애도 성을 바꿨어요. 성을 바꾼다는 게 그 우리 그 성 이름 말고요. 자기 젠더를 바꾼 거예요. 근데 얘가 어릴 때부터 굉장히 좀 여성스러웠어요. 그래가지고 그 걔 형이 그분 걔 형이 굉장히 얘를 막 이렇게 뭐라 하고 막 그랬거든요. 교회에 와서 굉장히 여자애들만 친하고 여자애들하고 막, 막 같이 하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어느 순간에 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어이, 수술을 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는 그 수술이 법적으로 안 되지 않습니까? 돈 모아서 해외 나가서 했는데 어디 한국에 들어와서 취직이 잘 안 되고 그러니까 접대부 하고 있다니 그런 소식까지만 제가 들었습니다. 그 뒤에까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 집안이 장로님 아들이었는데 <laughs> 장로님 아들이었는데 원래 그 할머니가 무당을 하셨어요. 원래 무당을 하셨어요. 그 영적인 문제가 쉽게 말하면 얘한테 다른 걸로 간 거죠. 근데 그렇게 봐주는 사람은 별로 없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남자가 싫다, 여자가 싫다 하는 사람들 혹시 그 속마음을 한번 드러놓, 이렇게 토로해 내는 그런 프로그램을 잠깐 제가 본 적이 있는데 공통적인 게 하나 있더라고요. 어릴 때 성적으로 상처를 받았어요. 남자한테, 그러니까 남자한테 남자가 이렇게 당했거나 아니면 그런 게 있더라고요. 어릴 때 그 심하게 충격을 받으면 성 정체성에 대한 게 뭔가 이게 어그러져 버리더라고요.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심각하게 말을 안 해요. 단순히 지금 이 사람들이 기독교로 공격하기 위해서 이 사람들을 인정해줘서 기독교는 이거 싫어하니까 이 사람들의 인권을 부각시켜서, 인권이라는 건 공격할 데가 없지 않습니까? 사람의 권리인데. 그걸 가지고 계속 공격을 해 나가는 겁니다. 이 바벨탑 운동하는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거 이거 가지고 어떻게든 복음을 없애버리려고 계속 공격을 해오고 있습니다. 결과 멸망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실패와 저주, 재앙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후대가 완전히 멸망하는 시대로 지금 몰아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우리나라가 잘 사는 나라가 됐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그림자가 계속 드리우고 있습니다. 청년들의 희망을 다 앗아가는 시대가 돼버렸습니다. 그 요즘에 우리나라 주식 열풍 불고 있다 그러잖아요. 코인 열풍 불고 있다고 그러잖아요. 사람들 심리가 어떤 거냐면 <laughs> 조용하게 회사 다녀서 나오는 월급 가지고는 집도 못 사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로또 같은 일확천금이 벌려져, 벌어져야 돼요. 그거 하기 위해서는 자기가 공부해서 뭔가 할 수 있는 게 주식밖에 없다는 거죠. 근데 보면 주식이라는 게 되게 사람들이 잘한다고 하지만 도박이에요. 자식 자세히 따지고 보면 그 근본 원리는 투기 심리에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거를 뭔가 이렇게 끄집고 가는 세력이 있거든요. 그러지 않고서는 돈 못 법니다. 기관 투자자들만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개인이 돈 벌기는, 야, 개인도 돈 버는 사람 보니까 이십사 시간 완전히 거기에 투자하고 있어야지만 돈을 조금 벌더만요. 그렇게. 그래서 하나님 없다고 자꾸 사람들을 몰아세워 가니까, 진짜 하나님 없다고 사람을 다 믿고 있으니까 거기에 그 자체에 뭐가 역사합니까? 사단 역사할 수밖에 없잖아요. 사단이 강성하게 역사할 수밖에 없잖아요. 하나님은 사단이 강성하게 역사하면 재앙을 내려서 그걸 꺾으셔야 돼요. 꺾으시, 꺾으시는 게 지금까지 역사였습니다. 그 일로 나타나는 게 피해 입는 게 바로 재앙입니다. 이게 집중돼서 지금 나타납니다. 환경도 그리고 우리의 현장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그런 모든 모습들도 재앙이 집중되게 되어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교회가 점점 이때 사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교회가 힘을 잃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시대에, 이런 상황 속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불러내셨습니다. 바벨탑 시대 때문에, 바벨탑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잘 살 줄 알고 그렇게 대단한 걸 지었는데 다가온 건 멸망과 저주뿐이었습니다. 온 세상에 흩어짐 뿐이었습니다. 소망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타락한 걸 보시고 한 가지 소망을 가지시고 노아를 부르셔서 방주를 짓게 하시고 그 방주를 통해 새 인류를 보존하시고 노아 가족을 통해 새로운 인류를 시작했습니다. 홍수 심판을 통해 악한 사람들, 멸망받아야 될 사람들 다 심판을 했습니다. 그런데 새롭게 시작된 인류를 통해서 만들어진 게 바벨탑이었습니다.
이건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습니다. 창세기 육 장 끝나고 난 다음에 얼마나 대단한 일이 있었습니까? 그런데 그 이후로 사람들이 또 타락을 하고 또 마음속에 하나님을 믿지 못하겠다, 우리들끼리 잘 살아봐야겠다, 그 마음이 들어왔습니다. 누가 그 마음을 그 속에 불어다 넣어준 것이겠습니까? 바로 사단인 겁니다. 사단은 물 때문에 죽지 않는 존재입니다. 그 심판 때문에 아직 없어지지 않았어요. 이 사단이 아직 건재한 겁니다. 창세기 삼 장 이후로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보니까 죄를 짓는 자마다 마귀에게 속한다 그랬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보면 죄와 사망의 법이 존재한다 그랬습니다. 이 법에 사람들이 또 사로잡히게 된 겁니다. 하나님이 소망을 두셨는데 이게 절대 사람들한테 문제를 해결해 주지 못했습니다. 어, 피피티가 잘못돼가지고 잠시만요. 그래서 하나님은 메시아를 보내셔야겠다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부터 약속을 하셨고 또 마음을 먹으신 겁니다. 이 메시아가 오기 위해서 하나님은 한 가문이 필요하셨고 그 가문을 쉽게 말해 선택해서 지금 언약을 주고 계시는 겁니다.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메시아 오실 땅으로 가라. 그렇게 언약을 주시면서 아브라함을 불러내십니다. 고향과 친척 아비집이 갈대아 우르였습니다. 갈대아 우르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런 문화와 종교와 그런 사상들로 가득 차 있는 곳이었습니다. 너희는 메시아가 오실 가문이야. 아브라함, 너는 메시아의 조상이 될 거야. 너를 통해서 이 세상의 모든 문제, 바벨탑 문제 해결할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야. 그런데 네가 지금 고향에서 공공연하게 드리는 우상숭배, 하나님을 모르다고 하나님이 없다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아도 된다는 그런 사상에 물들어 있으면 안 돼. 너는 니걸, 니를 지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너의 후도는, 후손은 그것을 지킬 수 없을지도 몰라. 그래서 너의 고향, 친척, 아비집을 떠나. 그래서 내가 메시아가 오실 땅, 내가 메시아를 보낼 땅, 그 땅으로 가. 내가 그렇게 인도할 거야. 그렇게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 갈대아 우르에서도 메시아 오실 수 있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문화 자체, 환경 자체, 그 속에서 만약에 그 후손들이 믿음을 잃어버리면, 그렇다면 하나님의 계획이 또 delay가 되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것까지도 생각을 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땅, 그 땅이라는 걸, 가나안 땅이라는 걸 정해 놓으시고 그 땅으로 인도해 가십니다. 가나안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어딘지 모르고 아브라함의 길을 떠났는데 한 가지 마음에는 확신했을 겁니다. 메시아 오실 땅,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 오실 땅, 하나님이 이끄실 그 땅, 그곳으로 간다고 결단하고 간 겁니다. 그렇게 떠나라 하시면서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 선언을 하셨냐, 너는 복이 될지라. 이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이 큰 민족이 됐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이 큰 민족이 됐습니다. 애굽을 나올 때 장정, 칼을 들어서 전쟁할 수 있는 장정만 육십만이었습니다. 실제로 성경학자들은 최소 이백만에서 삼백만 정도 사람들이 되었을 것이다. 요셉이 자기 가족들을 이끌고 애굽으로 내려가서 고센 땅에 정착을 했잖아요. 그때 정착한 사람이 칠십 명이었어요. 근데 그 칠십 명이 사백 년 뒤에 이백만, 삼백만 되는 커다란 민족 자체가 아니고 나라가 된 겁니다. 한 나라가 돼버린 거예요. 그 당시 때 이백만, 삼백만이면 굉장히 큰 나라죠. 그런 나라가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애굽이, 애굽 바로왕가, 바로왕이 두려울 만하게 느낄 정도로 그렇게 큰 세력이 돼버린 거죠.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그렇게 복이 되고 그렇게 창대케 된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한 나라가 생겼고 또 복을 받아서 두 민족, 그 이스마엘 민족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 그렇게 아브라함을 통해서 생겨난 겁니다. 실제로 그렇게 창대케 되리란 말이 성취가 됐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복이 될지라 이 말은 아브라함이 무슨 아무것도 없는데, 가진 것도 없는데, 세력도 없고 배경도 없고 나라도 없는데 복이 되겠습니까? 아브라함을 통해 오실 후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복이 된다. 그 분만이 복이다. 그걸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아브라함을 후손, 아브라함을 통해, 아브라함의 몸을 통해 태어난 자식들을 통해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니 그분이 바로 복이 될 거니 이 복을 미리 가진 사람이 된 거죠. 그리고 삼 절에 보니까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그랬습니다. 내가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축복하고 저주하는 자에게는 저주하겠다 그랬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너의, 내가 바로 너의 배경이 되겠다, 바로 이 말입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 애들이 싸우잖아요. 우리 아빠 힘 세다. <laughs> 우리 아빠 차 못 탄다. <laughs> 우리 아빠 어디 다닌다. 이렇게 싸우잖아요. 이렇게 유치하게 애들 싸우잖아요. 그런 것처럼 네가 어디 가서 네 팔 혼자 들, 힘, 뭐 흔들고 혼자 살아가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 내가 너를 축복하는 사람 축복하고 저주하는 사람 저주하겠다. 지켜보고 있겠다. 그래서 너를 정말로 지켜주겠다. 너의 배경이 되겠다. 바로 이 말인 겁니다. 이 말이 실제로 성취가 됐습니다. 아브라함이 실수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연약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불신앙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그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갔는데 저 일단 좋았어요. 아, 이 도착을 했구나. 좋았는데 가뭄이 들었잖아요. 기근이 드니까 먹고 살기 없으니까 점점 남방으로 살 길을 찾아 내려가다가 어디까지 갑니까? 애굽, 애굽까지 갑니다. 애굽에 가보니 바로가 보기에 그 사라가 이쁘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데리고 갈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뭐라 그랬냐면, 아이고 데려가시라고. 우리 그 저기 우리 아내 아니고 내 아내 아니고 누이라고. 실제로 누이 사이기도 했습니다만은 누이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그날 득달같이 바로 왕에게 나타나가시고 너 죽인다 막 이러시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아브라함 불러가지고 야, 너 나한테 왜 거짓말했어? 네 아내를 왜 나한테 그렇게 하려고 해서 우리를 다 죽게 만들어. 그래가지고 바로 전체 이렇게 궁에 사람들이 해산할 수 없을 정도로 태문이 다 맞춰, 막혀버린 거예요. 그걸 다시 기도해줘서 풀어지게 하죠. 아브라함이 얼마나 뒷머리를 긁적거렸겠어요. 아이고 이렇게 막 아이고 막 이렇게 바로 왕한테 부끄럼 당하고 막 그런 일 아니겠어요? 부끄러웠는데 하나님이 <laughs> 그 애굽을 나올 때 탈출할 때 보니까 바로가 애굽한테 굉장한 선물을 많이 아니요, 아브라함한테 선물을 많이 줬습니다. 아브라함 분명히 불신앙했잖아요. 실수했잖아요. 자기의 연약함을 인해서 불신앙했던 거 아닙니까? 그런데 애굽에서 나올 때는 하나님이 재산을 더 불려서 나가도록 하나님이 만들어 주십니다. 우리가 실수해도 연약해도 혹시나 잘못해서 불신앙 속에 있어도 그것과 우리의 축복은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다가 담아둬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내가 염려하는 대로, 내가 근심하는 대로 내 인생 여정은 되지 않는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하신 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신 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언약하신 대로 하나님은 이루신다. 그걸 붙잡아야 됩니다. 이게 자꾸만 응답으로 오니까 창세기 십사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확신을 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하고 막 싸, 그쪽에 싸움이 벌어져가지고 조카 롯이 잡혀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카 롯을 이렇게 구출을 하려고 구출 작전을 벌립니다. 가서 조카 롯을 건져내 오니까 소돔 왕이 아, 니 정말 좋다야, 잘했다야. 그러면서 내가 우리 전쟁에 승리했으니까 전리품을 좀 너한테 줄게. 그럽니다. 아브라함이 뭐라고 그럽니까? 나 이거 조금만 신들매 끈 하나도 받지 않겠다. 네가 나한테 재산을 조금 줘가지고 그것 때문에 내가 부자가 됐다는 걸로 사람들한테 소문나기 싫다. 나는 하나님의 축복으로 사는 하나님의 자녀다. 그렇게 당당하게 소돔 왕 앞에서 노합니다. 확신했다는 거예요. 마음속에 아 그래, 내가 분명히 잘못했어요. 분명히 내가 실수를 저질렀어요. 그래서 바로왕 앞에서 머리 긁적이는 부끄러운 상황까지도 맞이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거를 오히려 자기를 축복하시는 계기로 만들더라는 거, 그거를 자세히 아브라함이 마음속에 간직하고 확인을 합니다. 그게 하나 둘 쌓이니까 확실한 마음속에 증거가 되죠. 우리에게 하나님은 그런 축복을 예비하셨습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의 염려대로, 우리의 불신앙대로, 우리가 실수한 대로, 우리가 연약한 대로 우리 인생은 끝나지 않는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우리를 언약의 여정으로 인도하신다. 그 언약을 붙잡게 되시길 바랍니다. 실제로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서 오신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 그분이 오셔서 우리의 인생 문제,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이게 실제 우리의 복입니다. 복이라고 사람들이 말을 하면 거의 대부분 성경 지식, 성경을 해서 복이라고 말을 하면 거의 대부분 자기가 알고 있는 복으로 해석을 해서 그 복을 해석을 합니다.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복은 복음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복음, 복은 우리 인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러 오신 그리스도입니다. 그 bless, bless you 그러지 않습니까? God bless you 그러지 않습니까? 그 bless, blessing 하다는 이 말이 그 어원이 블러드, 피에 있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의 피, 쉽게 말해서 양의 피, 그 피제사 없이는 우리에게 복이 올 수 있는 길이 안 열어지는 거예요. 성경의 복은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피가 있어야지만, 복음이 있어야지만 우리 인간의 문제 해결돼야 할 수 있습니다. 그 문제 해결 자체가 바로 복음인 겁니다. 그게 바로 복인 겁니다. 그 복의 실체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이번 한 주간 이 복을 눈에 안 보이지 않습니까?
근데 세상은 지금 바벨탑처럼 어마어마한 것을 세워놓고 우리를 공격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눈에 안 보이는 복음이라는 축복 가지고 눈에 보이는 것 이겨내는 겁니다. 이번 한 주간 눈에 안 보이는 축복 가지고 눈에 보이도록 만드는 그 기도의 실체 속으로, 실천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야겠습니다. 첫 번째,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좌의 축복과 능력으로 역사하십니다. 위에서 주시는 게 있고 내 안에 이 위에서 주신 축복이 넘쳐나도록 만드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살아나게 만드십니다. 이것이 우리 안에서 살아나면 우리 주변에, 우리 가는 길에 살아나는 겁니다. 역사하는 겁니다. 이러면 우리는 작은 존재지만 아브라함이 오늘 받았던 축복처럼 시대 살리는 응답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강단과 현장과 미래라는 새 시대가 살아납니다. 이게 요즘 계속 강조되고 있는 삼구삼 기도입니다. 성삼위 하나님, 그걸 숫자로 표현해서 삼, 그리고 보좌의 축복과 능력, 이것을 각각 위에서 내 안에 역사하는 거, 주변에 역사하는 거 각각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구, 그리고 세 가지 시대 살리는 축복, 응답, 그래서 삼입니다. 요렇게 정리를 하시고, 혹시 이게 너무 막 안 내어지신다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 주옵소서. 눈에 보이지 않는 축복이 내게 눈에 보이도록, 그래서 내가 앞으로 살아가는 시대의 응답으로 나타나도록 인도해 달라고 계속 그렇게만 기도하셔도 됩니다. 한마디로 말을 해서 이 중요 삼구삼 기도의 내용의 핵심은 뭐냐면 눈에 안 보이는 축복이에요. 근데 눈에 안 보이는 축복을 하나님이 왜 주셨냐면 세상 사람들이 다 눈에 보이는 것 가지고 다 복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걸로 살아가잖아요. 심지어 그것 가지고 우리를 공격해 오잖아요. 너희는 눈에 안 보이는 그 축복 가지고 눈에 보이는 그 세상의 성공 이런 것들 다 충분히 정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 기억하고 있고 그거 그렇게 누려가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에게 실수, 연약함, 불신앙 올 수 있습니다. 그거 상관없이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십니다. 아브라함이 바로 그 증인입니다. 우리가 복, 진짜 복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진짜 복을 가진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를 눈에 안 보이는 축복으로 우리에게 다가왔는데 하나님 그걸 주셨는데 이번 한 주간 동안 눈에 보이도록 삼구삼 기도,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보좌의 축복이 내게 있고 시대 살리는 응답 계속 기도로 누려가는 겁니다.
한 주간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내셔서 축복하셨던 이 말씀이, 그래서 바벨탑 시대를 이기가셨던 이 축복이 여러분에게 누려지게 되시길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음을 믿습니다. 눈에 보일 정도로 이것을 기도로 누리며 눈에 보이는 성공이 다라고 말하는 바벨탑 시대 현장을 이기고 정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브라함이 누렸던 복의 축복 우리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이끄실 줄 믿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